자, 조금 쉬셨나요? 힘드신가 보네요. <laughs> 자, 일단 우리 또 가로놓기 잠깐만 하겠습니다. 책은 128쪽이에요. 128쪽에 보시면 자, 6번에 보건간호하고 지역사회 간호 이제 아실 겁니다. 자, 사업 목적이 적정기능 수준의 향상이래. 뭘까요? 지역사회 간호. 자, 사업 대상이 선택된 집단이랍니다. 예, 보건간호. 그 다음에 수평적 상향식 지역사회 간호죠. 대체로 장기간 둘 다. 자, 7번입니다. 일반화하고 전문화 아실 겁니다. 경제성이 높대요. 일반화입니다. 단일 목적하면 전문화. 간호 전문성이 획득된다. 전문화. 자, 지역주민 전체 대상 사업으로 적합하다. 일반화죠. 일반화. 자, 지역사회 간호사의 역할입니다. 대상자에게 발생한 건강 문제에 대해서 간호를 제공한대요. 간호 제공자겠죠, 뭐. 주민의 의사결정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를 유도한다. 변화 촉진자. 자, 미혼모가 미혼모 시설에 들어갈 권리 있어 없어? 있죠? 그런데 못 들어가고 있어. 그래서 관계기관을 방문하는 등의 일을 추진했어요. 뭘까요? 이게 옹호자입니다. 옹호자. 자, 네 번째, 지역주민의 건강증진을 위해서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등의 연구를 했어요. 연구자겠지 뭐. 자, 다섯 번째입니다. 대상자의 건강을 위해서 물리치료사와 협조해서 가정방문을 했어. 예, 팀 요원이 되는 거죠. 팀 요원. 자, 9번입니다. 현재 전문간호사에 해당되는 거, 보건. 맞아요? 수술. 아니죠? 그럼 뭐예요? 응? 수술 아니라 마취죠, 마취. 그 다음에 소아. 아닙니다. 아동입니다. 가정. 노인. 임상. 학교. 없습니다. 정신. 예, 맞아요. 그치? 자, 10번입니다. 자, 옆에 지역사회 간호 역사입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 여집사로서 신자의 가정을 방문한 최초의 지역간호사 테베. 자, 두 번째입니다. 영국의 리버풀에서 비종교적인 바탕에서 최초의 방문 간호사를 조직한 사람, 예, 윌리엄 라스본. 그래서 보건소의 효시 얘기를 했고요. 자, 뉴욕에서 방문 간호를 시작한 사람으로서 간호비용 지불 제도를 시작한 사람, 예, 왈드입니다. 소련의 알마타에서 1차 보건에 관한 국제회의가 개최된 건 몇 년? 78년이에요. 네, 여기까지 했을 겁니다. 다시 이제 오세요.
그거 하나 한 분이 질문하셔서 20쪽을 보시면요. 20쪽. 그러니까 여러분이 질문하신다는 건 동영상 친구들도 모른다는 거죠. 자, 거기 보시면 세계보건기구 건강개념. 그래서 제가 분명히 WHO는 정적이다 표현했고요. 이분법 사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거기 보시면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여기 써 있잖아요. 두 번째 줄에. 정신적, 사회적, 영적 아니에요. 완전한 역동적 상태라고 얘기했거든요. 제가 아까 분명히 정적이라는데 여기 역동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뭔 소리냐면 그거예요. 나 건강해요. 영원히 건강해요? 아니죠. 아플 수 있죠. 환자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질병. 나 영원히 환자예요? 아니에요. 건강할 수 있다는 거죠. 움직인다는 거죠. 이거 역동적 개념이에요. 그러면 아까 던이 얘기한 건 뭔데? 던이 얘기한 건 일직선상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일직선상에서 내가 조금 아플 수 있어. 조금 더 아플 수 있어. 조금 더 많이 아플 수 있어. 조금 건강할 수 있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양쪽에서 이거 아니면 이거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래서 둘 다 역동적인 개념이지만 좀 달라요. 얘는 연속선상 개념에서 움직인다는 거고 얘는 이분법적인 것에서 내가 건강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어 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동적인 개념은 이거를 동적인 개념이라고 얘기를 해요. 얘는 동적인 개념이라고 얘기하지.